그댈 위한 시간을 준비했지. 라디오 켜고 볼륨으로 떠나볼까. 예원이의 목소리 완전 좋아. 꽃디 예원 매력 속에 빠져봐요.
김예원의 높여요.
볼륨을 89.1MHz KBS Cool FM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2부입니다. 숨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을 대변해보는 시간, 오늘도 이불킥. 오늘은 김형수님의 사연이에요. 건강검진을 하는데 대장 위장 내시경이 있어서 아내가 같이 가줬습니다. 수면 마취를 해야 해서요. 그리고 수면 마취가 덜 깼을 때 제가 이랬다고 하네요. 김형수 씨, 비상금 있어요? 있지. 어디에 있는데요? 아, 나 그 여자한테 안 들키고 싶어. 그 여자가 누군데요? 에이, 있잖아. 나랑 같이 사는 여자. 그래요? 그 여자가 싫어요? 아, 싫은 건 아닌데, 무서워, 무서워. 생긴 것도 무섭고 성격은 더 무서워. 나 비상금 들키면 진짜 끝. 진짜? 그래서 어디에 있는데요? 나한테 비밀 통장이 하나 있는데 그건 진짜 안 돼. 비밀번호가 1234거든. 나 그걸로 나중에 차 바꿀 거야. 그 통장 어디 있는데요? 아, 그거 있잖아. 말해줄까 말까. 나 그거 고등학교 졸업 앨범에 있는데 진짜 말하면 안 된다. 진짜 절대. 알았어요. 그나저나 아내는 사랑해요? 사랑이라. 하, 그런 말은 하지 맙시다. 남자끼린. 의리, 의리. 이랬대요. 그래서 비상금 통장도 들키고 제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아내는 의리, 의리만 외쳐대고. 아, 대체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아무 말도 말아요. 그 자리에 있어요. 그대가 하시는 말은 아직은 이해할 수 없어요. 사랑이란 말 대신 좋아한다 말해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너무 이르잖아요. 난 지금의 그대 모습이 더 좋은가 봐요. 달콤한 입맞춤보다는 나 그대의 미소로 행복해요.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얼마나 원하는지 아무도 몰라요. 아침에 눈을 뜨면 그대의 생각으로 행복해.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요. 아직도 나의 맘을 느낄 수 없나요? 언제나 가슴 속에는 그대가 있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다가오지 말아요. 그곳에 서 있으세요. 조금 더 나를 아껴주세요. 힘이 들면 말해요. 눈을 감아줄게요. 하지만 천천히 와요. 서둘러 끝내지 마요. 난 아직도 모르겠어요. 또 두려워져요. 더 많은 걸 원하신다면 나 그대를 떠날 수도 있어요. 이 순간이 영원하기를 얼마나 원하는지 아무도 몰라요. 아침에 눈을 뜨면 그대의 생각으로 행복해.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요. 아직도 나의 맘을 느낄 수 없나요? 언제나 가슴 속에는 그대가 있어요. 더 많은 걸 알고 싶나요? 더
박지윤의 아무것도 몰라요 듣고 왔습니다. 형수님 정말 기억 안 나세요? 저도 TV에서 봤어요. 수면 마취 상태에서 덜 깨면 했던 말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상금 통장도 들키고 <laughs> 아내분한테 의리로 산다고 그렇게 했으니 어쩌면 좋습니까? 근데 진심 아닌 거죠? 진심이면 안 되는데 슬퍼. 그렇다면 슬퍼. <laughs> 의리. 아내분한테 의리로 산다고 했으니까 글쎄요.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제가 화장품 세트를 일단 선물로 드릴게요. <laughs> 이걸로는 안 되겠지만 마음을 풀어주는 시작점을 이렇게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미안하다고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김학생님이 의식의 흐름 연기 크크크 하셨어요. 네, <laughs> 제가 잠꼬대를 하듯이 형수님의 사연을 읽었죠. 김후영님, 크크. 수면 마취가 있을 땐 배우자 동반 않기로 해야 할까봐요. 우리 남편도 TV에서 토니님 마취 중 폭풍수다를 <laughs> 보고는 <laughs> 그 다음부터 검진 땐 절 안 데려가려 해요 하셨어요. 저도 거기에서 본 것 같아요. 수면 마취 덜 깨고 나서 막 하는 말들. 무의식 중에 하는 말이라 이게 진심으로 나오는 말인지 아닌 건지 뭐 이걸 어떻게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 위험한 부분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장영선님, 저는 우리 남편이 술 많이 먹고 와서 잠이 들었을 때 그때 많이 물어봐요. 그럼 남편 술술 다 얘기해요. 다음날 남편은 몰라요. 꽃디 비밀 지켜주세요. <laughs> 비밀, 그래요. 쉿 비밀. <laughs> 남편 비상금도 접수했고, 남편이 3년 동안 넣은 적금 통장도 접수했어요. 물론 이 돈은 다 가정을 위해서 쓸 거예요. 하셨습니다. 그래요. 가정을 위해서 쓸 돈이라면 제가 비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비밀이 비밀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겠어요. 그게 비상금으로 나가는 것보다 가정을 위해서 쓰여지는 게 좋겠죠? 영선님, 화이팅입니다. <laughs> 안재규님, 그놈의 쓸데없는 의리 타령, 크크크. 아무것도 몰라요, 선곡, 크크크. 모르쇠인가요? 크크크. 그러게요. 아무것도 몰라요. 네. 듣고 왔고요. 김예원의 볼륨을 <laughs> 볼륨을 높여요 홈페이지 들어오셔서요. 오늘도 이불킥 게시판에 사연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